첫 번째, 휴대폰 상단바를 두 번 내려 블루투스와 위치 버튼을 활성화해주세요. 두 번째, 닥터다이어리 앱을 준비해주세요. 세 번째, 앱을 실행하신 후 내 정보 탭을 누르고 오른쪽 상단의 톱니바퀴를 누른 뒤 기기 연결 및 건강 데이터 허용을 누른 다음 측정기 연결을 눌러주세요. 네 번째, 연결할 기기를 준비해 주시고 기기의 오른쪽 상단에 있는 전원 버튼을 삼 초 이상 눌러 켜주세요. 다섯 번째, 오른쪽 화살표를 눌러 화면 하단의 No를 Yes 표시로 설정한 다음 오른쪽 상단의 전원 버튼을 눌러 블루투스 설정 모드인 비티창으로 변경해주세요. 여섯 번째, 오른쪽 화살표를 눌러 페어링 모드로 설정해주세요. 화면 하단에 해당 표시가 깜빡일 때 기기의 오른쪽 상단에 있는 전원 버튼을 눌러주세요. 일곱 번째, 닥터다이어리 앱으로 돌아와 연결할 기기를 누르고 건너뛰기를 누른 다음 연결하기를 눌러주세요. 여덟 번째, 기기 검색 목록에 나의 혈당 측정기가 뜨면 연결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아홉 번째, 혈당 측정기에 뜬 핀 넘버 여섯 자리를 닥터다이어리 앱에 동일하게 입력해주세요. 등록된 기기 목록에 나의 기기가 정상적으로 연결되어 있고 혈당 측정기의 성공이라는 문구가 뜨면 닥터다이어리 앱과 바로잰 혈당 측정기의 블루투스 연동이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혈당을 재면 닥터다이어리 앱에 자동으로 기록이 돼요. 이제 보다 쉽고 편한 혈당 관리를 시작해보세요. 닥터다이어리.